기섭은 큰 소리를 치며 집을 나왔지만 막상 갈 곳이 없어 고민스러워졌다. 1월에 매서운 칼바람이 전깃줄을 울리며 그의 귀를 얼게 하니 그는 주머니에 넣었던 손을 빼서 귀에 가져가 보지만 추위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몸이 덜덜 떨리고 온몸이 추위에 굳어가는 듯했다. 재작년 IMF로 인해 어렵게 버텨왔던 회사가 결국 문을 닫아버리자 두 달치 월급도 받지 못한 기섭은 아내의 잔소리를 피하려 매일 아침 일찍 집을 나와 시내를 배회했다. 거리를 걷다 보니 벽에 붙은 광고문이 눈에 띄었다. 광고문은 바람에 반쯤 떨어져 너덜거리고 있었지만 사원 모집, 나이 55세 이하, 정부 납품업체, 경일산업이라는 글씨가 보였다. 기섭은 주머니를 뒤적거리며 100원짜리 동전을 꺼내 공중전화 부스로 들어갔다. 네. 잠깐만요. 등본과 건강진단서요? 네. 보건소에서. 네. 잘 알겠습니다. 기섭은 통화를 마치고 나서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 곧장 보건소와 동사무소로 향했다. 서류를 모두 준비한 뒤 그는 농공단지 끝자락에 위치한 경일산업으로 발길을 돌렸다. 기섭은 회사에 도착하자마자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사무실에 들어서니 상냥한 목소리와는 달리 웃음기 없는 경리 아가씨가 소파에 앉아 잠시 기다리라고 했다. 시간이 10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기섭에게는 1시간이 넘는 것처럼 느껴졌다. 잠시 후 사무실 문이 열리면서 배가 불룩 나온 키 작은 남자가 들어왔다. 기섭은 그가 누구인지 몰랐지만 그를 보자마자 벌떡 일어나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했다. 남자는 기섭을 보며 42살이라. 한창 일할 나이군. 내일 아침 7시 반까지 나오세요. 라고 말했다. 그는 정 부장이라며 자신을 소개했고 서류도 제대로 보지 않고 기섭의 입사를 허락해버렸다. 기섭은 감사한 마음에 10번도 넘게 인사를 하며 사무실을 나섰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밥을 챙겨 먹은 기섭은 너덜거리는 자전거를 타고 경일산업으로 향했다. 회사에 도착하니 30살 정도 되어 보이는 대리 한 명이 푸르 죽죽한 작업복을 건네며 갈아입으라고 했다. 기섭은 나도 이제 회사원이다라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경일산업이라고 찍힌 작업복을 갈아입고 공장 안으로 들어가니 이미 10명이 넘는 사람들이 드럼통을 반으로 잘라놓은 통에 불을 지펴놓고 몸을 녹이고 있었다. 기섭이 공장 안으로 들어서자 새로운 얼굴을 본 사람들이 일제히 그의 시선을 모았다. 공장 안에는 16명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중 5명 정도는 여자였다. 여자들은 작업복을 입지 않은 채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오늘 처음 오셨군요?
난 김반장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와서 불 좀 쬐세요. 김반장은 기섭에게 다가와 친근하게 인사를 건넸다. 기섭도 긴장된 마음을 감추고 잘 부탁드립니다. 모르는 게 있으면 잘 가르쳐 주세요. 라고 굽신거리며 인사했다. 다른 사람들도 기섭을 반갑게 맞아주었고 그는 그들의 따뜻한 환영에 마음이 조금 놓였다. 잠시 후 기섭은 김 반장의 지시에 따라 공장 구석으로 이동했다. 그곳에서는 몇 명의 아줌마들이 일하고 있었는데 그중 한 여자가 기섭에게 친절하게 다가와 일을 가르쳐 주었다. 까만 바지에 빨간 점퍼를 입은 여자는 영미 엄마라고 자신을 소개하며 날씬한 몸매와 세련된 외모로 기섭의 눈길을 끌었다. 여기를 까맣게 칠하면 돼요. 어렵지 않죠? 영미 엄마는 상냥한 미소로 기섭에게 일을 가르쳐 주었다. 그녀의 친절함에 기섭은 긴장이 조금 풀리며 일을 시작했다. 박씨 아저씨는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여기가 남자들에게는 좀 힘든 곳인데. 아, 내 회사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실직해서. 먹고 살려고요. 영미 엄마의 질문에 기섭은 솔직하게 대답했다. 그녀는 그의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시간이 흘러 12시가 되자 모두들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향했다. 영미 엄마는 기섭에게 다가와 함께 식사를 하자고 제안했다. 기섭은 공장에서의 새로운 일상에 조금씩 적응해가며 앞으로의 일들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다. 점심 식사는 만족스러웠다. 식당에는 갈비찜과 여러 가지 반찬이 있었고 기섭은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했다. 식사가 끝난 후 기섭은 공장으로 돌아와 드럼통 안에 남아있는 불씨를 살려보려고 마른 나무를 몇 개 집어넣었다. 이거 뭐가 이러지? 훅, 어휴. 그러나 장작은 쉽게 불이 붙지 않고 연기만 내뿜어 기섭의 코를 맵게 만들었다. 기침을 하며 장작을 다루던 기섭은 추운 공장 안에서 더욱 을씨년스러움을 느꼈다. 엄청난 굉음을 내며 돌아가던 커다란 기계마저 멈추니 공장은 적막에 휩싸였다. 그때 조용한 공장 안을 깨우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영미 엄마가 다가오며 기섭에게 말을 걸었다. 어디 가서 눈이라도 좀 붙이세요. 왜 혼자 여기 계세요? 영미 엄마가 다가오자 은은한 화장품 냄새가 기섭의 코를 스쳤다. 그녀는 기섭에게 이번 토요일에 뭐 할 계획이 있냐고 물었다. 기섭은 무슨 말인지 몰라 고개를 갸웃거렸다. 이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 쉬는 날에는 재미있는 일을 해야죠.
호. 영미 엄마는 웃으며 말했다. 기섭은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했지만 특별한 계획이 없던 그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럼 저하고 청송에 있는 약수터나 갈까요? 청송 약수터요? 네, 뭐. 기섭은 무슨 의도도 없이 그저 그녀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첫날은 지나갔고 기섭은 새로운 일터에서 조금씩 익숙해져 갔다.